우와. 우와. 엄청나. 우와. 와, 멋지다. 진짜 그림이야, 그림.
우와.
<laughs> 아니야, 거기 아니고.
이거 아니야?
아, 지금 우아하면 돼.
우와.
<laughs> 아니, 얼굴이야. 아니, 그게 아니고, 다시.
다시.
자연스럽게. 이게 뭐야.
아소산 분화구예요. 우와.
그게 아니라고. 자기야, 저거 좀 찍어봐, 저거. 저거, 저거. 위에 거 찍어보라니까? 대박이지. 우와. 야, 진짜 대박이야. 우와. 야, 진짜, 우와.
야, 저기 좀 찍어봐.
어, 찍어.
이거 아소산 분화, 아소산 분화구야, 분화구.
잠깐만. 오, 진짜, 와, 잠깐만. 와.
우와.
엄지척? 엄지척? 척. 그러면 안 돼요?